힘차게 달려라 기호 1번 이재명. 천번만 번이고 국민 위해서, 국민 위해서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 실천하는 대통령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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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안녕하십니까, Newswhy입니다. 자, 선거가 이제 열흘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의 신변 안전과 그 경호가 강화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부평역 유세 현장에서 흉기를 소지한 20대를 검거한 사실이 있는데, 지난번에 부산 가덕도에서도 흉기 피습으로 큰 위기를 겪은 적이 있죠. 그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참석한 유세 현장 인근에서 흉기 두 자루를 품고 가다가 경찰에 붙잡힌 장면입니다. 지난 1월 흉기에 찔리는 테러를 당한 이 대표, 또 모방 범죄를 노린 건 아닌지 의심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붙잡힌 남성은 칼 갈러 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어제 이 진술이 알려지면서 오히려 의문이 더 커졌습니다. 요즘 누가 칼을 갈러 다니느냐고도 했습니다. 경찰이 조사했더니 이 남성 진술 일리가 있었습니다. 남성은 웨딩홀 주방에서 일하는 아르바이트생이었습니다. 주방 직원 지시로 칼 가는 심부름 가는 길이었던 겁니다. 웨딩홀 조리사와 관계자들을 불러 조사하고 대화와 CCTV 동선을 확인했더니 모두 사실이었습니다. 어제 오후 9시쯤 남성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마 그쪽에 보좌진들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정진 사무총장님이랑 다 곁에 계셨거든요.
아, 예.
최고위원들이랑 다 옆에 계셨습니다. 다.
예. 조금 전에 이제 저희가 현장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영상에 공격당하는 영상이 뭐 다 보이지는 않는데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놀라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약하신 분들, 심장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화면을 좀 보지 마시고요. 지금은 조금 정리되지 않은 화면을 좀 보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갑자기 공격을 당한 것을 보고 주변에서 놀라고 제압하는 사람들이 보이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누워있는 이재명 대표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아주 편하게 사람들과 둘러싸여서 대화를 하시다가 갑자기 주변에서 동요하는 거 보면 아주 짧은 순간이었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아주 짧은 시간이죠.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총선 유세 지원 현장에서 흉기를 소지한 남성이 지난 28일 검거됐습니다.
민주당에 따르면은 5시 3분쯤에 인천 부평역 북광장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 인천시당 총선 출정식에서 경찰이 걸음걸이가 이상한 남성 A씨를 발견하고 탐문하던 중에 소지하고 있던 흉기를 확인해서 인근 지구대로 연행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 사람이 칼을 왜 가져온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칼을 가는 심부름 가는 길이었다. 알바가 끝나고 형 심부름을 가려고 했다고 하면서 칼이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가져간 상황이다 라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고, 앞서 이재명 대표가 지난 1월 달에 부산 가덕도 신공항 부지 방문 중 60대 남성 김모 씨가 휘두른 흉기로 피습을 당한 바 있다. 이 뉴스에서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이 유세 현장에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보면은 이제 경찰 인력들이 다행히 몇 명이 이제 그 항상 경호를 하면서 따라다니죠, 보디가드로. 그런데 걸음걸이가 이상한 남성, 여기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걸음걸이가 수상한, 느낌이 좀 싸한 거죠. 걸음걸이가 이상하고, 그런데 탐문해 보니까 흉기를 소지하고 있는데 그 핑 잡고 보니까 뭐 심부름 가는 길이다, 이렇게 핑계를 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심부름 가는 길인데 이게 유세 현장의 주변에서 발견되느냐 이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미필적 고의고, 이게 발견이 안 되면은 죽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칼을 준비했다가 찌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인력을 강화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찰 경호 인력을 강화를 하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현재 5명 정도 경찰 경호 인력이 붙고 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가 알 때는 저는 지금 현재 경호 인력에서 지금보다 한 2배는 더 늘려야 된다. 5명이면 10명 정도, 5명 정도는 아주 최근접 경호를 하고, 그 외에 5명은 중심 중외곽 경호를 해서 조금 외곽에서 이렇게 이재명 대표를 둘러싸고 최근접 경호를 5명이 이렇게 핵심적으로 둘러싸고, 그 다음에 그 바운더리 밖에서 이 5명이 같이 이렇게 좀 동선을 같이 움직이면서 수상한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은 한두 명 정도는 유세 현장에서 밖에서 이제 망원경 같은 걸로 이렇게 망원경 같은 걸로 미리 사전에 현장에 배치돼 있다가 수상한 사람이 있는지 늘 살펴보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된다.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지난 1월에 부산 가덕도에서 피습을 당했는데 흉기의 목 부위가 이렇게 찔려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이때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말 이재명 대표가 하늘이 살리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때도 신원을 알 수 없는 그 모자를, 종이 모자를 쓴, 그죠? 왕관 모자를 쓴 그 범인이란 놈이 갑자기 달려들어서 기자들하고 문답 진행하고 있는데 목 부위를 공격을 해가지고 피를 흘리며 바닥에 쓰러졌는데 119 신고를 했고 결국에는 이게 또 피 흘린 현장에서도 경찰이 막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물 뿌리고 폴리스 라인을 치고 그걸 조사를 하고 셔츠도 현장을 보존하면서 셔츠도 증거로 또 모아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모든 돌아가는 상황이 수상했습니다. 경찰을 동원해서 막 물로 바닥을 빨리빨리 청소를 해버리고, 그죠? 셔츠도 폐기물에 버리고 나중에 이렇게 수거를 하긴 했는데 이런 정도의 상황이면은 전에 국민의힘 배현진 같은 경우는 돌에 맞아서 쓰러졌다고 거기서 폴리스 라인도 치고 엄청나게 그 난리 쇼를 벌였죠. 이렇게 경호를 신변 위협, 생명의 위협이 가해지지 않을 정도로 이 테러를 당해도 폴리스 라인을 치면서 굉장히 호들갑을 떠는데, 호들갑 뽕짝을 뜨는 거죠. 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이게 정말 칼에 목이 찔려가지고 피를 흘리고 거의 죽어가는 이런 마당에 어떻게 그 살해 현장에서, 살해 모의 현장에서 그 피를 물로 청소하고 빨리 증거를 인멸하고 치우려고 하는 게 이게 이 정권의 수상한, 이 경찰과 검찰의 어떤 수상한 움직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이렇게 계속해서 암살 모의 시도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기 전이었는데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재명 대표의 이 신변 경호를 강화를 해야 된다. 강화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여기 사진을 보면은 저는 이걸 보면서 일단은 이재명 대표를 어떻게 보호해야 되냐. 이재명 대표 스스로가 이제 목 부위에 목이 찔려가지고, 그죠? 목이 치명적이죠. 예, 인사를 하다 보면은 고개를 숙이고 사람들을 만나서 악수를 하고 무방비 상태가 되는 겁니다. 최근접 경호를 해도 죽이기로 마음먹은 놈을 일일이 다 가방을 쓰고 뭐 특이한 느낌이 없으면은 다 수색할 수도 없는 거고 순간적으로 벌어지는 일이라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먼저는 이재명 대표가 자기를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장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게 목에 칼을 목을 노리고 오니까 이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목 주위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목도리 같은 거, 예, 물론 좀 목도리 내지는 목을 보호할 수 있는 뭔가를 착용을 해야 된다. 목 보호대, 예, 목 보호대 같은 거를 착용을 해서 미리 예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의 그 몸에 방검복이죠. 방검복, 칼에 찔리거나 뭐 이런 것을 막아줄 수 있는 방검복을 구명조끼 같은 거, 방검복 같은 거를 착용을 하셔야 된다. 입으셔야 된다. 안에다가 조금, 예, 가벼운 재질이면서 단단한 안전한 그런 방검복을 좀 입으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제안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이재명 대표가 공사장에서 일할 수 있는 그 하이바 같은 거 있죠. 하이바 모자. 공사장에서 뭐가 철근 같은 것이 뭐가 떨어져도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장치, 이 하이바 같은 거를 쓰시면서 작업모 같은 거죠. 쓰시면서 안전을 보호하고, 한편으로는 거기다가 이제 작업모 같은 데다가 심판, 윤정권 뭐 심판이나 뭐 이런 문구를 써가지고 적절한 모자를 써서 홍보를 하고, 그 다음에 머리를 보호를 할 필요가 있다. 왜 그러냐면은 어떤 것이 또 테러 현장에서 날라올 수도 있는 거고, 또 심하게는 외부에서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하는 마음만 먹으면은 뭐 이게 저격수를 시켜가지고 총을 쏘아서 죽일 수도 있는 그런 나쁜 세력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다 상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사악한 세력들이 이재명 대표를 제거하려고 하고, 그죠? 이재명 대표를 무슨 수를 써서 제거하려고 기회만 보면 엿볼 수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머리를 겨냥해가지고 총을 저격을 할 수 있는, 아니면 가까이서 뭐 총을 쏠 수도 이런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안전모를 좀 가벼운 거라도 쓰시면서 스스로 자기를 먼저 보호할 수 있는 보호 장치를 마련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경호 인력이 지금 현재 뭐 5명이라면은 2배 내지는 3배 정도 좀 돈이 들더라도 2배 정도 늘려가지고 5명은 최근접 경호로 일단 안전한 보호막을 치고, 그 다음에 나머지 5명 정도는 주변에서 외곽에서 이렇게 외부에서 살피는 거죠. 주변에 혹시 수상한 사람이 이렇게 오늘처럼 있는지, 자, 이렇게 걸음걸이가 수상한 사람, 느낌이 있는 사람 이런 있는지 없는지 살피고, 또 바깥쪽에서는 만약에 유세 현장에서 그 약간 떨어진 곳에서 높은 건물에서 그 유세 현장을 보면서 혹시나 이재명 대표를 노리고 있지는 않은지, 망원경으로 그 수상한 그 분위기를 체크해 가지고 바로 경호팀에 그 송수신이 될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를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경호대를 지금보다 2배, 3배 정도 안전하게 3배 정도 늘리면 되겠지만 비용이 문제 된다면은 최소한 2배 정도라도 늘려서 이런 걸 불의의 사고에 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뭐 그 차량 이동 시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뭐 신호는 알 수 없는 막 트럭이 돌진해 가지고 차량이 돌진해 가지고 이렇게 사고를 가장해서 사고를 가장해서 이렇게 사고를 저지르고 잡고 보면은 나중에 이렇게 핑계를 대는 거죠. 심부름 가는 길이었다. 미리 이렇게 핑계를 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걸리지 않으면은 일을 저질러 버리는 거고, 걸리게 되면은 이런 핑계거리를 대면서 미리 미필적 고의를 숨기는 거죠. 그리고 차량 돌진 같은 경우에도 아, 내가 깜빡 졸았다. 사고를 저질러서 만약에 무슨 일이 벌어져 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돌아가시더라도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아, 내가 깜빡 졸아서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면은 감옥 갔다가 또 나중에 적당하게 이렇게 우리가 몰래 뒷구멍으로 풀어주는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얼마든지. 우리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현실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면 갈수록 앞으로 이재명 대표가 총선뿐만 아니라 총선 이후에도 항상 이런 그 움직일 때 이런 그 신변 경호에 만전을 기해야 된다. 계속해서 이 사악한 세력들은 사이비 종교 세력이라든지 결탁을 해가지고 정신 이상한 사람, 비슷한 이상한 그런 사람들을 골라가지고 그런 쇼를 하면서 이재명 대표의 목숨을 노리려고 하는, 이재명만 제거하면 모든 걸 끝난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악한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 만일의 만일의 경우까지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 언급한 그런 거는 보지는 못했어요. 예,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항상 제가 지금 부산 가덕도 그 테러 사건 이전에도 계속해서 검찰을 통해서 검찰과 경찰을 통해서 이재명을 죽이려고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는 이런 정적을 제거하려는 이런 이 악마 같은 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철저하게 신변을 보호하고 목숨을 보존할 수 있도록 신변 경호를 철저하게 하고 이재명 대표님도 이렇게 모자를 쓰고, 목도리 같은 거, 목보대 같은 거 하고 방검복 보호하고 또 방검복인 내지는 방탄복이든 방탄복이든 이렇게 착용을 하면서 최대한 무슨 일이 벌어질 거를 최후 보루로 보호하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다. 정말 신변 안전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는 정말 이제 우리나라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자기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미래의 대통령 후보신데 신변 경호 대통령급에 준하는 신변 경호, 철저한 경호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일깨우려고 제 영상을 찍었는데요. 철저한 신변보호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계속해서 이번 총선을 통해서 이 무도하고 이 무능하고 사악한 이런 윤석열 정권을 심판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좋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한번 믿어봐. 널 위해 준비된 일 잘하는 참된 일꾼. 경제도 민생 문제도 할 일이 많잖아. 이재명은 하잖아, 해내잖아. 힘차게 달려라 기호 1번 이재명. 천번만 번이고 국민 위해서, 국민 위해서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 실력 있는 대통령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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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나를 위해 이재명. 위기에 강한 유능한 대통령 기호 1번 이재명.
누구도 외롭지 널 지켜줄게. 함께 손을 잡고서 달려 나가. 힘차게 달려라 기호 1번 이재명. 천번 만번이고 국민 위해서, 국민 위해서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해 이재명. 실력 있는 대통령 이재명. 힘차게 달려라 기호 1번 이재명. 천번 만번이고 국민 위해서, 국민 위해서 위기를 기회로 1번 경제 대통령 후회 없이 선택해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